방금 전까지는 수비 로테이션을 했으니까 다른 거 헤어핀 로테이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소리 와주세요. 헤어핀 로테이션은 한쪽 스텝에서 hairpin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반대쪽 코트에서 콕이 없는데 헤어핀 자세를 취하고 다시 그 다음 빨리 이동해가지고 스트로크 연습하는 방법이거든요. 예를 들어 이제 콕통을 여기다 세워놨다 하면 여기서 헤어핀 자세를 취하고 콕을 놓고 반대쪽 헤어핀 자세 취하고 콕통 돌아서 다시 여기 가서 헤어핀 자세 취하고 다시 콕통 헤어핀 자세 취하고 다시 돌고 이렇게 하면서 로테이션으로 둘이 파트너 정해가지고 헤어핀 스트로크 연습 한번 해볼게요. 먼저 윤서하고 거기서 헤어핀하고 뒤에 한 사람이 콕통 뒤에서 자 헤어핀 하면 거기서 헤어핀 하면 헤어핀 자세 하고 거기서 이제 T라인 와서 다시 반대쪽에 콕이 없는데 헤어핀 자세를 취하고 그다음 다시 도는 거야. 모션만 취하고 그렇지? 다시 준비. 그다음 두 번째 볼은 네가 받아야 돼. 지우야. 시작. 하나, 반대쪽 가고 둘, 아니 반대쪽 가고 그렇지. 하고 반대쪽 가고 다시 준비. 자, 준비 시작. 하나, 반대쪽 가고 시작. 둘, 돌고 그렇지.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하나, 그렇지. 둘. 와서 보셔야지. 네, 와서 보셔야지. 네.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 했죠? 발목보다 무릎이 안 넘어가는 거라 했죠. 그래서 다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발목보다 무릎이 안 넘어가고 그 다음에 연결로 빨리빨리 움직여주시는 거라 했어. 당연히 이제 콕통이 있기 때문에 스텝의 변칙이 많이 일어나겠죠. 발이 꼬일 때도 있고 뭐 할 때도 있지만 발 안 꼬이게 발을 낮고 빠르게 낮은 발폭으로 낮고 빠르게 해서 헤어핀 자세 취하고 빨리빨리 움직여주셔야 된다. 다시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하나, 소리, 그렇지, 둘, 그렇지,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하나, 그렇지, 둘, 소리, 하나, 그렇지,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하나, 그렇지, 둘. 여기서 옆에서 보시면 발목보다 무릎이 안 넘어간 상태에서 넘어간 상태에서 스트로크 하시는 걸 볼 수 있죠. 네. 자, 스텝은 뒤꿈치 앞꿈치로, 뒤꿈치 앞꿈치로 해서 잡을 수 있게. 넷, 그렇지, 둘, 다섯, 여섯, 그렇죠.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그렇죠. Thank you. 자, 하시는 거 보셨죠? 지금 양쪽에서 헤어핀을 하셨단 말이야. 근데 요게 어떠한 의미냐, 어떠한 의미냐. 자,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자, 반대쪽에 헤어핀 제스처만 취하라고 했는데 볼을 잡으셔야 돼. 자기가 헤어핀 했던 볼을 잡으라고 하라는 거야. 그리고 빨리 다시 돌아서 하라는 거는 그 다음 볼을 또 잡으라고 연습을 하라는 거야. 다시 하나, 그렇지, 둘, 잡으라고, 둘, 둘, 잡고, 셋. 자기 볼을 잡는 연습이야. 자기 볼을. 넷, 둘, 그렇지, 보고, 그렇지, 다섯. 자기 볼 잡는 연습이라고. 둘, 둘, 셋, 그렇지, 넷, 그렇지. Thank you. 자, 보셨죠? 이렇게 자기 볼을 잡을 수 있게끔 빨리 움직여서 다시 움직여 주시라는 얘기야. 근데 여기서 한 박자만 늦어도 이 볼도 못 잡지만 그 다음 볼도 못 잡겠죠. 그죠? 그러니까 빨리빨리 지금 예, 뭐 예를 들어 스텝이라도 하나라도 부족하다든지 버벅대 버리면 바로 연결이 안 돼 버리니까 연결이 잘 될 수 있게끔 연습해 주세요. 아시겠죠? 이제 호림쌤하고 두 분 같이 들어오세요. 잠깐 쉬세요, 코치님들.
무릎이 조금 더 힘들어. 그러니까 무릎이 안 나와.
무릎이 전혀 안 나오시죠?
네.
그치? 전혀 안 나오기도 안 나오시죠?
전혀 이 상체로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무릎 전혀 안 쓰고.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무릎 안 쓴 상태에서 상체만 써주세요. 상체만 나가세요.
바로 가려고 생각해.
예, 바로 나가려고 하니까 무릎이 안 나가는 건가?
일단 바로 나가려고 생각해. 그렇지. 무릎 빠지려고 생각해.
준비. 시작. 하나. 다시 시작. 하나. 그렇지. 둘. 다시. 오, 그렇게 오 이러면 안 돼. 빨리빨리 가야 돼.
하고 빨리 가야 돼.
다시 준비. 하나.
그런데
그렇지. 가고, 둘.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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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다시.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버벅대면 안 된다고.
오이.
시작. 하나. 다시. 하나. 다시 볼을 치고 가야지. 볼을 치고 가야지.
편집해줄게.
네, 편집 가능해요. 싹도.
잘한 것만 지금 잘한 것만.
싹도. 그렇지. 둘. 그렇지. 셋. 그렇지. 넷. 그렇지. 다섯.
바로 빠질 생각해.
여섯. 그렇지. 일곱. 여덟. 아홉. 아이샤. 열. 다시 열.
그렇지. 11, 그렇지. 12, 그렇지. 13, 그렇지. 14, 그렇지. 15, 그렇지. 16, 그렇지. 17, 그렇지. 18, 그렇지. 19, 네. 속통을 좀 더 크게 널널하게 크게 돌아주세요.
넓게 도세요.
거기 아닌데요. 선생님 중앙인데요. T라인.